예, 대표님들 안녕하세요. 예, 오늘 이렇게 오늘은 시원한 바닷가에서 우리 대표님들과 함께 어, 사업계획서에 대해서 한번 간단하게 예, 소개를 대, 하러 온 어, 김유열 티비의 김유열이라고 합니다. 예, 이렇게 만나 뵙게 돼서 반갑고요. 오늘 이렇게 날씨도 더운데 제가 사업계획서를 가지고 온 이유는 우리 대표님들이 사업계획서에 대해서 굉장히 그 어려워하시더라고요. 그리고 이제 젊은 청년 후계농들도 잠깐요. 아이, 바닷가에서 이게 선풍기를 좀 틀어야. <laughs> 예, 그래서 오늘 그 선, 사업계획서에 대해서 마침 어, 다 기술센터마다 이제 공고가 났더라고요. 그래서 기술센터 전라북도에서도 한 예, 지금 작년보다 작년에는 한 네 명 정도 선발을 했는데 이제는 예산이 좀 많이 늘어났더라고요. 그래서 올해는 한 다섯 명이나 여섯 명까지도 어, 선발 인원이 늘어나지 않나 싶더라고요. 그래서 청년 후계농들이 물론 해당되는 얘기지만 우리 일반인들도 사업계획서 짜는 요령에 대해서 알면 조금 더 유익할까 싶어서 어, 오늘 제가 가지고 왔습니다. 간단하게 피피티를 중심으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대표님들하고. 자, 그러면 피피티를 중심으로 한번 알아보도록 할게요. 자, 먼저 이제 사업계획서, 물론 이제 삼 년차 청년 후계농들 중심으로 돼 있는데요. 에, 저는 이제 그 일선에서 어, 농촌 활력과장, 그다음에 연구관, 어, 또 디지털 분야 지방행정의 달인도 좀 했고, 농어촌 개발 컨설턴트, 축산 아이씨티, 융복합 컨설턴트, 도시농업관리사 뭐 이런 것도 좀 했고요. 에, 또 농업행정 분야로 석박사 학위를 취득을 했습니다. 그리고 강소농 컨설턴트로도 이 년간 일을 했고요. 현재는 신활력 플러스 비상임 단장으로 근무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김유열 티비의 김 유튜브 대학도 좀 운영을 하고 있으니까요. 참고를 좀 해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우리 대표님들하고 말씀드릴 것은 농업 사업계획 수립입니다. 사업계획 수립하기 하기 전에 제가 공유를 하나 시켜드릴 일이 있습니다. 그건 뭐냐면은 현재 청년 어, 후계농 사업 공모를 지금 하더라고요. 제가 이제 남원이든 어디든 기술센터가 다 비슷비슷하니까 일단 남원치를 제가 다운받아서 어, 소개를 시켜드릴까 합니다. 물론 익산도 지금 들어가 있습니다.
어, 내용을 보면은요, 어, 일 인당 오백만 원 정도 이렇게 부담을 하는, 하면 이제 국가에서 사천오백만 원을 지원해주는 사업이에요. 그래서 청년 어, 농업인들이 이런 사업에 선정이 되면은 여러 가지 좋은 사업들을 또 할 수 있는 여력이 지금 주어지는 겁니다. 그래서 공고가 났고요. 기술센터마다 공이 예, 공모 절차를 통해서 어, 진행된다는 점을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우리 대표님들한테 상세하게 좀 더 소개를 한번 해볼까요? 음, 공모 요약이고요. 금방 한 것은 요약이었는데 조금 더 상세히 한번 해볼게요. 이 요약을 보면은 이게 조금 상세히 나온 건데요. 현재 그 국가 예산이 원래 이제 이십억에 백만, 천만, 일억, 십억이죠. 이십억에서 사십억으로 늘렸더라고요. 그러다 보니까 자부담 십 퍼센트, 그리고 이제 국비 지원이 구십 퍼센트이기 때문에 상당히 좋은 조건이라고 볼 수가 있고, 그 다음에 시군단위 사업 공고가 이제 칠월, 팔월 지금 공고가 다 돼 있어요. 그래서 우리 대표님들 청년 후계농들께서 먼저 해당이 되는 건데, 음, 기술센터 홈페이지에 들어가시면 기술센터마다 지금 전부 이렇게 한 명씩 추천하게 돼 있거든요. 그래서 공고가 지금 돼 있습니다. 그래서 기술원으로 올려야 되기 때문에 빨리 작성을 하셔가지고 신청을 하시면 됩니다. 상세한 것은 여기 이제 이런 식으로 나오는데요. 이것도 지금 조건이 좋기 때문에 우리 청년 후계농들이 일 순위가 되고, 그 다음에 나머지 우리 그 농업인들은 좀 사업계획서 쓰는 요령이나 좀 오늘 상식적으로 알게 하기 위해서 제가 왔습니다. 청년 후계농들을 분야로는 신기술 분야, 그 다음에 아이씨티 활용 분야, 그 다음에 가공 상품화 분야, 치유, 체험, 치유, 관광, 유통, 마케팅 분야 이렇게 나누어서 지금 진행을 하더라고요. 도별로 기간이 설정되어 있고요. 어, 특광역시는 팔월 이십일까지 농촌진흥청에 추천하도록 되어 있네요. 그래서 아마 기술센터도 어, 도농업기술원에 지금 빨리 통보를 해주고, 또 도농업기술원에서는 구월 이십칠일까지 선발을 해가지고 농촌진흥청에서 이제 심사가 들어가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기술센터 홈페이지에 들어가시면 상세한 내용이 나오니까요. 우리 대표님들이 참고를 좀 해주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뭐 이것 때문에 온 것은 아니고요. 어, 우리 대표님들한테 사업계획서가 굉장히 중요한데 어, 이거에 대해서 너무 어려워하시기 때문에 제가 그 청년 후계농 사업계획서 작성 요령을 중심으로 예, 간단하게 소개를 해드리고 왔습니다.
우리 대표님들이 뭐 이렇게 좀 오랜만에 뵈니까 참 너무 반갑죠? 아, 그래서 이렇게 너무 반갑다는 말씀을 드리고요. 먼저 이제 저에 대한 소개 끝났고, 이제 사업계획을 수립할 때 왜 사업계획서가 아, 수립을 해야 되느냐 이 문제가 있거든요. 이제 이것은 이제 필요한 사업계획서 작성 요령을 먼저 습득을 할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알에프피라고 해가지고 우리 대표님들이 그 사업계획 요청서, 이것이 이제 알에프피라고 하거든요. 이거보다 알에프피라고 그러거든요. 예, 사업계획 요청서, 그냥 공고문. 그래서 어, 알에프피를 그런 해독할 수 있는 능력을 키우는 시간이다. 아, 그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사업 전략을 분석하고 뭐 이렇게 자금 운용 계획을 또 수립할 수가 있잖아요. 그래서 사업계획서 수립이 모든 사업을 하기 전에 가장 중요한 코스다. 그 말씀을 드립니다. 그리고 이제 농업 사업계획서 왜 중요한가에서 보면은 사업계획서의 중요성 보면은 우리가 이제 오천만 원이라는 돈을 물론 청년 후계농 경쟁력 사업에 자부담 오백에 이제 사천오백을 이제 보조금으로 지원해주는 사업인데, 이게 보면은 새로운 기회를 우리가 창출할 수가 있어요. 이런 자금 지원뿐만 오십 대 오십이 많이 있잖아요. 되게 자부담 오십 퍼센트. 청년 후계농들에게는 특별히 이러한 이제 좋은 조건하에 이제 사업이 나왔지만 대부분의 사업들은 예, 이렇게 한 오십 대 오십짜리가 많이 나와요. 그래서 제대로 된 사업계획서를 쓰면 우리 대표님들이 재정적인 지원이 가장 중요하잖아요. 재정지원 지원을 이끌어낼 수 있다. 아, 저는 이 말씀을 첫째 드리고 싶네요. 뭐 지원받으려고 하는 게 크잖아요, 되게. 그래서 사업계획에 대해서 오늘 핵심적인 내용만 좀 할게요. 첫째, 이제 사업, 그 청년 후계농 사업계획서 보면은요, 어, 이렇게 좀 사업 신청서, 그다음에 사업자 일반 현황, 영농 승계 확인서, 그다음에 네 번째 사업계획서, 추천서, 서약서 순으로 돼 있더라고요. 여기서 이제 가장 중요한 것이 우리 대표님들이 어, 청년 후계농도 마찬가지입니다. 이렇게 내가 어떤 분야로 할 건지, 신기술 분야로 할 거냐, 아니면 이제 아이씨티 분야로 할 거냐, 또 벤처 분야로 할 거냐, 아니면 창업 분야로 할 거냐, 가공 관광 분야로 할 거냐 정해야 돼요. 이렇게 정하신 다음에 내가 이제 진작에 좀 사업계획서를 써놨어야 된다 이거죠. 근데 지금부터라도 이렇게 지금 쓰시면 돼요. 미리 또 다 준비들이 돼 있으니까. 그러면 사업 신청서에는 이러한 내용이 들어간다는 거예요. 신청자하고 신청 내용 참고해 주시고요. 그 다음에 사업자 일반 현황에 여기서 키포인트만 제가 말씀을 좀 드릴게요. 사업 일반, 물론 인적사항 같은 거에 뭐 다 학력사항 같은 거 적는데, 대표님들이 그 전에 좀 짜, 그 따놓은 자격증 같은 거 있잖아요. 좀 시간이 좀 됐더라도 어, 웬만한 자격증은 다 써주는 게 좋습니다. 심지어는 뭐 정 자격증이 없으면은 운전면허라도 써, 쓰세요. 운전면허 없는 것보다는 낫잖아요. 그리고 이제 상 받은 것도 좀 그동안에 좀 받았던 거를 좀 잘 정리해가지고 써주시면 좋은 점수를 맞을 수가 있다는 것을 말씀을 드립니다. 키포인트가. 그리고 이제 가장 중요한 게 사업 계획서잖아요. 그래서 사업 계획서를 작성하실 때는 예, 물론 아까 인적사항을 했으니까 사업의 배경부터 시작하잖아요. 그 다음에 개요, 어, 그 다음에 내용이 나와야 되겠죠. 그 다음에 이제 기대효과 이런 식으로 나가는데 뒤에는 이제 기간 나오고 사업비 소요 내역, 자산 부채 현황까지 예, 일곱 가지 정도가 이제 사업계획서의 핵심적인 내용이라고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 추천서는 뭐 이렇게 첨부물이니까. 그래서 사업계획서를 잘 쓴 사업계획서는 대화의 도구다. 공무원들하고 대화할 시간이 없잖아요. 근데 내가 문서를 통해서 사업계획서로 공무원들하고 대화를 하는 거예요. 알에프피, 공무원이 아니라고 새로운 뭐 내가 사, 내가 사업계획서를 제출하는 기관하고 나하고 어, 서로 대화를 나누는 소통의 수단, 수단이다. 그래서 이해하기가 쉽도록 구성을 하셔야 돼요. 그 다음에 논리적인 순서, 그 다음에 실천 가능하도록 작성하셔야 된다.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정확하게 기술해야 돼요. 앞뒤가 안 맞으면 안 되고. 그래서 알에프피 아까 공고문 있죠. 아까 그 제가 그 보여드린 공고문이 바로 알에프피예요. 제안 요청서. 네, 제안 요청서를 항상 공고문에 띄워놓잖아요. 그러면 대표님들이 제안 요청서를 건성건성 읽어보면 안 돼요. 예, 보이는 것과 안 보이는 것의 행간의 의미를 잘 읽어야 된다. 이 말씀을 드립니다. 저는 그리고 이게 좀 어려우면은 전문가한테 의뢰, 의뢰라도 해서 어, 대표님들이 이거를 한번 어, 해석을 잘 하는 게 중요한 거예요. 정확하게 이분들이 어떤 걸 원하느냐. 그래서 제안 요청서는 대개 보면은 열두 가지로 요구를 한다고 합니다. 제목부터 시작해서 목적 및 목표, 내용 나와요. 기대 성과는 뭐냐, 수행 기간은 어떻게 되냐, 금액, 자금 투자 계획은 어떻게 되냐, 이렇게 막 물어보는 거예요. 공모기관이 나한테 물어본다 이거죠. 그래서 대표님들이 여기서 가장 중요한 것은 뭐냐면요, 평가 기준을 잘 읽어봐야 된다 이거죠. 그래서 평가 기준 보면은 내가 이러이러한 분야에는 부분에는 점수를 주겠다 그거거든요. 그래서 이거를 안 읽어보면은 엉뚱하게 작성돼요. 그래서 평가 기준표를 보고 내가 작성을 해야 된다 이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청년 후계농들은 이제 이천이십이 년도 청년 농업인 경쟁력 제고사업 추진 계획이 지금 떠 있잖아요. 공고문이 다 이제 공고가 됐기 때문에 기술센터 홈페이지에 들어가셔가지고 그것도 응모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청년 후계농들을 위한 강의도 되지만은 오늘 그 대다수의 농민들에게 저는 사업계획서의 중요성을 요청드리기 위해서 지금 설명을 잠깐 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알에프피를 보면은요, 이런 식으로 구성이 되고 있어요. 목적, 추진 방향, 사업 규모, 사업 추진 계획 이런 식으로 구성이 되어 있다는 것만 아시고, 알에프피는 뭐라겠죠? 이러이러한 부분에 모집을 하오니 사업계획서를 작성하셔가지고 언제까지 제출을 해라, 그렇게 기관에서 공고를 한 거라니까요. 예. 그래서 분야별로 이렇게 되게 아이씨티 활용 분야, 그다음에 벤처 분야, 창업 분야, 가공 관광 분야 이렇게 분야를 제시해줘요. 그래서 자기가 가장 자신 있는 분야에 응모를 하는 거예요. 그게 바로 알에프피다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선정이 되면은 이제 뭐 잘 컨설팅도 해드리고 그러니까요. 우리 대표님들이 그런 부분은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그래서 알에프피를 작년에 지금 사십 개소 내외 개소당 오천만 원 이렇게 해가지고 작년에 이렇게 좀 모집을 했다는 얘기네요. 근데 이제 올해 굉장히 예산이 늘어났잖아요. 그래서 올해는 더 많이 선발될 것 같아요. 지금 이십억에서 작년 이십억에서 올해 사십억이 됐기 때문에 아마도 더 많이 백 개소로 늘어났기 때문에 각 도마다 다섯 개에서 열 개소까지 되지 않을까 싶네요. 굉장히 유리한 조건이네요. 오천만 원 사업비 중에서 내, 내 돈 오백만 원밖에 안 들어가잖아요. 사천오백만 원 지원해주기 때문에 쓰기 좋은 돈이지요. 경상보조사, 경상보조사업으로. 그래서 대표님 청년 후계농들은 특히 관심을 가져야 되고, 중요한 건 나왔네요. 이거 사업계획서의 적합성, 사업계획서의 적합성이 이십오 퍼센트, 그 다음에 타당성 이십오 퍼센트, 역량, 당신이 이러한 것을 이룰 수 있는 역량이 있냐 없냐, 자격증 같은 게 많이 좀 도움이 되겠죠. 그 다음에 기대 효과 똑같네. 비율이 이십오 퍼센트씩 지금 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은 비슷하더라고요. 올해 칠, 팔월 달에 지금 공고가 돼 있고, 우리 아까 기술센터 홈페이지에 들어가 보시라겠죠. 각 도마다 기술센터마다 백칠십삼 개의 기술센터가 지금 공고를 했기 때문에 전라북도만 해도 지금 열네 개의 기술센터가 올라오잖아요. 한 명씩 추천하게 돼 있더라고요. 기술센터 소장이. 그러면 이제 열네 명이 올라가는 거예요. 그럼 전라북도가 몇 명 뽑는 거는 몰라도 열 명을 뽑는다면 네 명 떨어지는 것이고, 다섯 명 뽑는다면은 아홉 명 떨어지는 거 아닙니까? 예. 그 다음에 제안 요청서, 아까 공고문이라고 했지요. 그래서 제안 요청서를 예, 정확하게 잘 읽어봐야 된다 이거예요. 그래서 어, 여기 나오네요. 쓰는 돈. 청년 어, 그 후계농 경쟁력 제고 사업은 어, 민간 경상보조로 편성이 되네요. 구십 퍼센트 지원해준다. 자부담 십 퍼센트. 그 다음에 사업 유형별 신제품 개발 비용에 쓸 수가 있고, 그 다음에 어, 가공 생산 상품화 시설 기반 조성에도 쓸 수가 있고, 마케팅 시제품 제작에도 쓸 수가 있고, 쓰기 좋은 돈이잖아요. 전자상거래 홈페이지 제작 홍보도 할 수가 있고, 체험 프로그램 개발 및 운영에도 쓸 수가 있네요. 쓰기 좋은 돈이에요, 이거. 청년 후계농들에게 날개를 달아주는 사업이다. 어, 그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제안 요청서는 아까 알에프피는 공고문이라고 했잖아요. 공고문을 잘 읽어봐야 되고, 음, 대표님들에게 막 그 보조사업이 이제 사천오백 지원해주고 내 돈 오백만 원밖에 안 들어가잖아요. 근데 이제 지원받은 사천오백만 원에 대한 부가세, 예를 들어 사백오십만 원은 내가 먹는 것이 아니라 반납을 해야 돼요. 알에프피를 지금 이해를 하는 시간인데, 알에프피는 아까 어, 대표님들한테 제가 잠깐 보여드린 거 있잖아요. 아까 이거 경쟁력 제고서, 이게 알에프피예요. 예, 공모를 한다. 근데 이제 이 공모를 정확하게 잘 읽어봐야 한다 이거죠. 사십 세 미만이라면은 사십 세는 안 들어가요 또. 그래서 또 미만인지 이상인지를 잘 또 파악하셔야 되고, 그 다음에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그 여기서 보면 요약이 되어 있는 부분이 있잖아요. 대표님들한테 요약이 되어 있는 부분 어디가 있냐? 요약이 되어 있는 부분 보면은 또 알에프피가 이제 공고문이라고 했잖아요. 그것을 상세히 좀 전문가와 같이 읽어보는 습관이 어, 필요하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가장 먼저 할 일은 이제 이 사업이 무엇인가를 파악을 해야 한다 이거죠. 그래서 어, PEST는 이제 정치적인 환경, 경제적인 환경, 네, 그런 것들을 분석하는 거고요. 뒤에 나와요. 그래서 나의 현재 상태를 대표님들이 사업계획 쓰기 전에 분석을 하셔야 돼요. 내가 현재 어떤 상황에 처해 있는가를 한번 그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경영체 명은 뭐고 주요 매출은 내가 어느 정도 현재 조달 형태는 어떤 사, 어떤 식으로 고객에게 전달되고 있냐, 온라인으로 전달되고 있냐, 아니면 오프라인으로 전달되고, 생산 형태는 뭐냐, 어, 노지냐, 스마트팜으로 하냐, 친환경이냐, 판매 형태는 뭐냐, 농협 출하냐, 뭐 유통업자 출하냐, 소비자 직판이냐, 또 농장 홍보, 이게 나에 대한 현재 상태를 에이에스아이에스라고 그래요. 현재 상태를 정확하게 분석하는 것부터 시작을 한다. 그래서 이제 아까 그 배경에서, 배경에서 나왔잖아요. 여기서 보면은 여기 사업 배경. 사업 배경을 할 때는 PEST 분석이라고 하는데요. 정치적인 환경을 살펴봐야 되고, 경제적인 환경을 살펴봐야 되고, 그 다음에 사회 문화적인 환경을 살펴봐야 되고, 그 다음에 과학기술, 테크놀로지, 그래서 피에스티라고 해요. 그냥 배경 분석할 때 쓰는 겁니다. 그래서 정치적인 환경, 그 다음에 경제적인 환경, 사회 문화적인 환경, 기술적인 환경을 분석을 해가지고 어, 배경을, 나의 배경을 만들어내는 것이죠. 그 다음에 이제 이 사업, 이 사업이 무엇인가를 이게 파악을 해야 돼요. 근데 스마트 분석이라고 하더라고요. 에스 엠, 이게 첫 자만 따가지고. 그래서 이 사업이 무엇인가 알았다면은 구체적으로 세워야 한다 이거죠. 내 사업 계획을 세울 때 측정 가능해야 되고, 그 다음에 실천 가능해야 돼요. 실행 중심, 액션. 그 다음에 주제를 벗어나면 안 돼요. 내가 뭐 아까 신기술로 한다고 했는데 갑자기 아이씨티로 나와버린다든지 막 이러면 안 되고, 신기술 분야에 충실해야 된다. 그래서 R, 그 다음에 시간 제한이 일 년 단위로 많이 세우잖아요. 근데 또 이 년 단위로 세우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게 알에프피가 원하는 대로. 그래서 구체적으로 세워라. 측정 가능한 계획을 세워라. 실천 가능한 계획을 세워라. 그 다음에 주제와 관련된 주제를 벗어나지 마라 이거죠. 그 다음에 시간 제한이 있게 세워라 해서 S, M, A, R, T. 그래서 스마트 분석이라고 그래요, 이거를. 그래서 이 사업이 무엇인가를 알에프피를 통해서 정확하게 파악을 한 다음에 스마트, 아까 PEST 분석 끝나면 스마트 분석으로 들어가야 되겠죠. 그래서 어떤 기대 효과는, 기대 효과도 이렇게 수치로 쓰는 게 좋아요. 그냥 두루뭉실하게 쓰는 것보다 에, 나는 구체적으로 이렇게 좀 현재는 에, 삼 톤 생산이었는데 이제 내가 이 사, 보조 사업을 함으로써 육 톤을 생산하겠다. 그래서 매출도 늘어나고 농가 소득도 늘어가, 늘어나겠다는 식으로 늘어날 것이라는 것으로 이렇게 기대 효과를 주로 수치를 사용해가면서 어, 쓰는 게 좋습니다. 시간 계획은 이제 보통 일 년짜리, 이제 이런 청년 후계농 사업은 일 년짜리예요. 그래서 일 년간 내가 시기별로 오천만 원을 받으면은 언제부터 언제까지는 내가 뭘, 뭐라고, 언제부터 언제까지는 뭐라고, 언제부터 언제까지는 뭘 한다. 예, 구체적으로 쓰는 거예요.
그 다음에 이제 그 구체적으로 쓰는데 언제부터 언제까지 무엇을 이제 뭐 시설을 한다든 어떤 기계를 산다든지 또 사업 계획에 맞게 어떤 장비를 산다든지 이런 식으로 어, 품명을 정확하게 규격, 단위, 수량, 단가, 금액 어, 이런 식으로 시장 조사를 해가지고 견적서까지 받아가지고 써야 돼요. 내가 뭐 그냥 상상으로 해가지고 두루뭉실하게 쓰면 예, 떨어지니까 내가 그 업체한테 그 견적서를 받아가지고 정확하게 쓰시는 게 좋다, 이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현재 나의 자산 및 부채 현황도 정확히 써주는 게 좋아요. 자산은 내가 현재 부동산은 얼마나 있고 동산은 어느 정도 가지고 있는데, 부채는 또 부동산은 얼마나 내가 빚으로 샀고 또 동산은 어, 남한테 빌려온 것이 어느 정도다까지 쓰시는 게 좋습니다. 자산은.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제가 이제 주로 그 오늘 청년 후계농 그 칠월 말인가 팔월 초에 공고가 났더라고요. 그래서 오천만 원 지원해주는 청년 후계농들을 대상으로 이제 좀 강의를 그 전에 좀 했거든요. 그래서 오늘 기술센터 홈페이지에 다 들어가 보셔가지고 청년 후계농들께서는 올해 그 사업비가 두 배로 늘어났잖아요. 그래서 다섯 개소에서 열 개소까지 지금 한 일 개, 일 개 도에서 어, 그러면 좀 상당히 고무적인 일이에요. 그래서 청년 후계농들은 그런 데에 한번 도전해 보시고, 그 다음에 이제 일반 농업인들은 이렇게 사업 계획을 쓰시면서 일반적으로 좀 어려우시잖아요. 그래서 오늘 영상을 보시면서 조금이라도 어, 알에프피를 잘 봐야 되겠구나. 어, 이것까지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실제 사업계획서 쓰는 에, 요령에 대해서 무주 스프농장 사업계획서가 너무 잘 돼 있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요거를 실제로 이제 사업계획서를 가지고 어, 쓰는 요령에 대해서 다음 시간에 우리 대표님들하고 같이 에, 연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자, 그러면 여기까지 마치고 우리 대표님들 음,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원한 어, 겨울바람인데 오늘 한번 제가 어, 유튜브를 좀 재개하는 차원에서 오늘 사업계획서를 들고 와서 에, 간단하게 소개를 에, 해드렸습니다. 어, 다음 시간에 사업계획서 무주농, 무주 스프농장 사업계획 실제 쓴 거를 갖다가 제가 하나하나 해설하면서 모두가 사업계획서를 쓰는데 좀 자신감 있게 쓸 수 있도록 하는 단계까지 에, 제가 올려놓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날도 더운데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우리 저 김유열TV 시청하시면은 제가 다양한 상식과 또 여러 가지 그 좋은 농업 분야의 콘텐츠들을 올려드릴 예정이니까요. 많이 좀 들어와서 사랑해 주시고 공유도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